안녕하세요. 전기차 충전 습관을 바꾸는 플러그링크입니다. 빠르게 다가오고 있는 전기차 시대에는 전기차도 스마트폰처럼 집에서 편하게 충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 아파트에는 전기차를 편하게 충전할 수 있는 충전 인프라가 부족합니다. 플러그링크는 에너지 금융, 전기 시공 및 아이티 전문가로 구성된 팀으로 금융기관과 연계하여 아파트에 충분한 수의 충전기를 설치하고 고객 중심의 간편 충전 서비스 플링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플링은 충전 제어가 가능한 전용 앱과 전기차 이용자뿐만이 아니라 아파트 입주민 모두를 고려한 서비스입니다. 플러그링크는 집에서 편하게 충전할 수 있는 전기차 충전 플랫폼을 제공하고 나아가 전기차 이용자를 위한 종합 플랫폼으로 성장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